여기에 이강인이 팬들이 선정한 파리 생제르맹 최고의 영입에 꼽히며 화제입니다. 프랑스 스포츠 전문 매체 르텐스포츠는 피에스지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 동안 완전히 혁명을 일으켰다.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마르코 베라티, 세르히오 라모스 등 수많은 스타들과 결별했다. 동시에 총 열한 명의 선수를 영입했다며 모두 이십 대 선수이고 이십삼 세 이하 선수를 대거 영입했다. 그리고 삼십 세 이상 선수를 여섯 명이나 내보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비롯해 이십이 세인 곤살로 하무스, 아르나우 테나스, 마누엘 우가르테를 데려왔고 그 밑으로는 이십일 세 브래들리 바르콜라, 십구 세 사르 운두르를 데려왔는데요. 잠재력이 높은 신예들로 평가받는 선수들입니다. 피에스지 팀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개편됐습니다. 네이마르와 리오넬 메시가 아닌 킬리안 음바페 위주의 팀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기도 하지만 피에스지의 과감한 체질 개선을 통해 유럽 정상을 노리기 위한 포석이 깔려 있습니다. 게다가 가성비 측면에서도 확실히 좋습니다. 열한 명의 선수 중 최고의 영입은 누굴까? 매체는 팬투표를 통해 최고의 영입생을 뽑았는데요. 팬들의 선택은 가장 먼저 루카스 에르난데스였는데요. 역시 검증된 최고 레벨의 선수가 최고의 영입으로 꼽혔습니다. 이 위는 우스만 뎀벨레였습니다. 그리고 삼 위는 이강인입니다. 일 위로 꼽힌 에르난데스는 이미 강력한 수비력을 지닌 정상급 선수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에서 이미 입증했습니다. 최고 레벨의 선수이고 왼쪽 풀백과 중앙 수비수를 모두 볼 수 있어 멀티 능력도 강점으로 꼽히는 세계 정상급 레벨의 선수로 많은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뎀벨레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강력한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단, 이 선수는 도박성에 가까운데요. 부상 위험도가 있고 경기마다 기복이 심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이미 기량의 완숙기인 이십 대 중후반의 선수들로 이미 팬들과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평가가 내려진 선수들입니다. 여기에 삼 위를 차지한 이강인 선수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강인은 수많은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 중 최고의 영입으로 뽑힌 것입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야 합니다. 피에스지가 영입한 영건들 중 최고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팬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강인보다 낮은 투표를 받게 된 우가르테 선수는 포르투갈 스포르팅 리스본에 이천이십일 년 입단한 뒤 주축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했던 선수입니다. 첫 시즌부터 스물다섯 경기를 소화하며 주목받았고 우루과이 대표팀에도 뽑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시즌에도 리그 서른한 경기에 나왔으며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 삼월 한국과의 평가전에도 출전한 바 있습니다. 첼시 등 복수의 팀들로부터 관심을 받았던 우가르테였으나 피에스지가 결국 더 많은 돈을 앞세워 영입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가르테의 이적료는 육천만 유로 약 팔백오십사억 원으로 알려져 오버페이가 아니냐란 소리까지 들었던 피에스지입니다. 또한 정통 공격수에 대한 갈망으로 하무스를 임대했다가 최근 완전 이적시켰는데요. 피에스지가 벤피카 구단에 지불할 이적료는 최대 팔천만 유로 약 천백삼십이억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이적료는 육천오백만 유로 약 구백이십억 원의 옵션 천오백만 유로 약 이백십이억 원이 더해지는 형태입니다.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하무스의 이적료는 기본 이적료만으로도 피에스지 구단 역대 오 위에 해당하고 옵션이 실행되면 역대 사 위까지 오르게 되는 등 천문학적인 액수를 쏟아 부은 두 선수보다도 이강인이 팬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고 잠재성을 인정받은 놀라운 결과입니다. 심지어 이강인은 올 시즌 피에스지 적응의 변수가 많았는데요. 시즌 전 부상을 당했지만 시즌 개막부터 주전으로 뛰었습니다. 병역 혜택을 위해 아시안게임에 출전했습니다. 사실 올 시즌 이강인에게 피에스지의 첫 시즌 적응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존재감은 남달랐는데요. 아시안게임으로 병역 혜택을 받은 이강인은 복귀하자마자 음바페와 절묘한 조화를 이뤘습니다. 결국 다재다능한 그를 주포지션인 윙어가 아니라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사용해야 한다는 현지 매체들의 강한 주장들이 나왔습니다. 최전방 음바페가 윙어에서 중앙 공격수로 이동한 상황. 중원에서 상대 수비를 찍고 음바페에게 좋은 패스를 연결할 선수가 없다는 피에스지의 딜레마를 지적한 주장이었습니다. 실제 피에스지는 메시, 네이마르, 베라티 등이 빠지면서 상대 수비에 혼란을 줄 수 있는 카드는 중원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현 시점 이강인은 아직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시즌 전 부상, 아시안게임 차출, 그리고 일월 아시안컵 차출 등의 변수가 즐비합니다. 그럼에도 이강인은 짧은 기간이었으나 자신의 가치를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 피에스지 최고 영입 삼 위, 이십삼 세 이하 선수 중 일 위를 차지한 이유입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으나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 이강인. 늘 부상 조심하시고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측면 공격수 뎀벨레의 최근 활약이 긍정적으로 평가받으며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르트는 뎀벨레는 현재 프랑스 리그 일에서 최고의 패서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을 기쁘게 하는 부활에 성공했다며 뎀벨레의 활약을 조명했습니다. 피에스지의 엔리케 감독은 뎀벨레의 활약에 행복하다. 뎀벨레는 상대 수비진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선수이자 독특한 선수다. 많은 기회를 만들어낸다. 그의 독특한 플레이를 지켜보는 것이 즐겁다. 통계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스포츠도 있다. 통계만 보면 뎀벨레는 좋은 선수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통계는 내가 중요하게 보는 것이 아니다. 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피에스지는 올 시즌 뎀벨레를 영입해 네이마르와 메시가 떠난 공격진을 보강했습니다. 피에스지가 오천만 유로의 이적료로 바르셀로나에서 영입한 뎀벨레는 시즌 초반 적응에 어려움을 겪으며 부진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최근 경기력을 되찾고 있는데요. 뎀벨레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열다섯 경기에 출전해 한 골 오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뎀벨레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도움 순위에서 공동 일 위에 오르며 주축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우승 주역으로 활약하기도 했던 뎀벨레는 프랑스 대표팀에서 A매치 마흔두 경기에 출전해 다섯 골을 터뜨린 가운데 프랑스 대표팀에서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피에스지의 이강인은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열 경기에 출전해 한 골 이 어시스트를 기록 중인데요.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베스트 십일을 선정해 소개한 가운데 피에스지에선 이강인과 함께 음바페, 뎀벨레, 비티냐, 하키미가 선정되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아끼는 애제자 뎀벨레 선수를 극찬했는데요. 뎀벨레 선수가 직선적이고 양발잡이의 스피드가 빠른 것이 강점이니 왼쪽에 서서 직선적인 플레이를 하고 오른쪽에서 인버티드 윙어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하는 것은 어떨까요? 능력이 출중한 뎀벨레가 왼쪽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신가요, 엔리케 감독님? 제발 우리 강인이 오른쪽에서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길 바라봅니다. 여기에 최근 볼만찬 기자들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 축구의 레전드 고정운 김포 감독님의 극찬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말할 것도 없이 최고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그렇게 활약하고 득점왕을 한다는 것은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요즘 눈에 띄는 선수가 이강인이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 피지컬로 과연 유럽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강했던 선수였다. 올해 그의 퍼포먼스를 보면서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 정말 최고다. 기술이 최고인 것은 물론 눈빛이 다르다. 악발이 근성이 있다. 기질이, 승부욕이 장난이 아니다. 저런 모습을 특히 배우라고 선수들에게도 이야기하고 있다. 기술이 최고인 것뿐 아니라 악발이 근성으로 뛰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그런 모습이 보였었다. 그러니 살아남는 것이고 최고가 되는 것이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이강인 선수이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옆에 있던 축구 전문 기자들도 레알과의 경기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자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라모스에게도 강하게 태클하는 등 승부욕과 감독님이 말한 근성, 기질이 보였던 것이 정말 대단한 것 같다. 레전드분들이 다들 이강인을 언급하고 극찬하고 있다며 동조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